시작하자.
술래잡기 놀이 시 뒤엎을 수 없어. 이거 봐라.
완벽한 약점 격파.
도망은 못 가지. 돈 냄새가 나는 일이야. 나랑 다 놀자. 우, 힘내볼까?
자극 좀 줘봐.
날 찾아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다 내놔. 도망은 못 가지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자극 좀 줘봐.
나한테서 득 좀 보게. 이리 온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날 찾아. 나랑 다 놀자. 우, 힘내볼까?
응, 저기도 죽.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야우! 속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